자, 우리 같이 찬송합니다. 찬송 529장입니다. 찬송 529장, 통일 찬송가는 319장입니다. 찬송 529장, 통일 찬송가는 319장, 온유한 주님의 음성. 온유한 주님의 음성 내 귀에 속삭이네. 내 마음 문을 두드리니 곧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사랑의 주 예수 친히 이 땅에 내려오사 문 밖에 서서 기다리니 참 놀라운 사랑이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이 부르는 음성 널 받아 주시나니 회개한 내게 임하시어 끝까지 널 도우시네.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의 은혜를 받고 너 주를 영접하라. 마음 문 활짝 열어놓고 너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아멘. 자, 오늘 성경 출애굽기 6장 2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6장 2절부터 9절까지 말씀. 자, 우리 그때그때 같이 읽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모세는 하나님께 따지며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들이 학대를 당하게 하십니까? 당신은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않습니다. 잘못은 자기가 하고 하나님 탓을 하죠. 이것이 우리 인간 안에 있는 고질적인 병입니다. 아담도 그랬죠? 자기가 선악과를 따먹고 그 책임을 하나님께로 돌렸어요. 당신이 저에게 저 여자를 주셔서 저 여자 때문에 제가 선악과 따먹었습니다. 왜 저에게 저 여자를 주셨습니까? 모세도요, 똑같아요. 잘못은 자기가 하고 하나님 탓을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제가 하나님이라면 모세에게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너 너무 버릇없다. 왜 너가 잘못하고 나에게 뒤집어 씌우냐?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모세를 위로하고 모세에게 힘을 주어요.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너가 보게 될 거야. 나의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을 보낼 거야. 나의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에서 내보낼 거야. 하나님이 이렇게 모세를 위로하고 힘을 주신 이유가 있죠. 이스라엘 기록원들은요, 원망스럽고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 바로에게 가서 바로에게 호소했습니다. 반면 모세는요, 비록 버릇없고 황당한 주장이고 하나님 탓하고 있지만 하나님께로 와서 하나님께 호소했어요. 때문에 하나님은 모세를 위로하고 힘을 주신 거예요. 자, 어제에 이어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죽으나 사나 하나님 만나는 자리로 오는 거예요. 상처받아도 예배의 자리로 나오고요. 기분 나쁘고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아도 기도하는 자리로 나와야 돼요. 나 오늘 거기 가봤자 어차피 기도할 마음도 없고 다 소용없어. 아니요, 소용없지 않아요. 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도하는 입술을 바꿔내셔요. 때로는 하나님이 원망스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도 하나님께 나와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 하나님이 계속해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2절, 3절, 4절. 자, 우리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셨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자, 하나님은요, 모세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다. 나는 여호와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않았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지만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않았다. 아, 이 말 어렵죠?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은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나타나셨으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라는 이름을 그들에게 알려주지는 않았다고 말씀하셔요. 아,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 이 말씀을 그냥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지 못했다는 말이에요. 그냥 하나님을 전능한 하나님으로만 알았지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라는 것을 알지 못했다라는 뜻이 돼요. 자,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라는 것을 몰랐나요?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이렇게 질문하니까 갑자기 알았을까? 몰랐을까? 이런 생각이 들죠. 자, 창세기 22장을 보면요, 아주 유명한 사건이 나와요. 하나님의 명령대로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하나님께 번제로 바치려고 했죠. 그때 하나님이 그를 막으시고 숫양 하나를 번제물로 준비해 주셨어요. 그때 아브라함이 그곳의 이름을 이렇게 짓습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여호와라는 이름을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알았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셨지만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라는 이름을 그들에게 알려주지 않았다고 말해요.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
자, 이 말씀을 알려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먼저 주목해야 합니다. 전능의 하나님, 히브리어 성경을 보니까요, 엘샤다이라고 써져 있어요. 엘샤다이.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향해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엘샤다이, 이렇게 말했죠. 어디서 말했는지 기억나세요? 창세기 17장에 나옵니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아브라함의 태로부터 아들이 태어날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집안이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어요. 하갈은 임신 못하는 자기 주인인 사래를 멸시하기 시작했고요. 화가 난 사래는 하갈을 학대하기 시작했어요. 하갈은 집을 가출하기도 했죠. 가출했다가 다시 돌아오기도 했어요. 아브라함은요, 하나님 볼 면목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이때 아브라함은요, 이스마엘도 13세가 되었고, 13세면 이제 어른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 안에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냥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았으면 좋겠다. 하나님 약속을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의 언약, 그 이제 하나님 안 들어주셔도 됩니다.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향해 말씀하셨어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엘샤다이. 그리고 아브라함과 다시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깨뜨린 언약을 하나님이 다시 세우셨어요. 그런데 아브라함과만 언약을 맺지 않았죠. 아브라함의 후손들과도 언약을 맺었습니다. 제가 창세기 17장 7절 8절 읽어드릴게요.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선포하시는 후에 언약을 세우셨죠. 따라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전능한 하나님으로 나타났다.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그렇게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언약을 세우셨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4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바로 이 말씀이에요. 전능한 하나님으로 알려줬다는 것은요, 내가 다시 그들과 언약을 세웠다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 주겠다는 언약 세웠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는 여호와라는 이름을 알려주었다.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이 나는 여호와다라고 먼저 선포하셨잖아요. 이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왜 이제는 여호와라는 이름을 알려주었다는 걸까요? 자, 하나님이 모세에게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을 알려주었죠. 출애굽기 3장에서 알려주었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분이고 우리 인간은 스스로 설 수 없는 존재입니다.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하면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여호와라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는 여호와라는 이름을 내가 알려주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이제는 하나님이 그 언약, 아브라함과 세웠던 그 언약, 그 언약을 이제 하나님이 실행하신다는 말입니다. 과거에 아브라함을 통해 하셨던 약속, 가나안 땅을 그의 후손들에게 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 그 언약을 이제 하나님이 실행하신다는 말이에요. 자, 이것을 머릿속에 넣고 이제 5절서부터 8절까지를 함께 읽을게요. 자, 같이 읽습니다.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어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자, 이 설명을 듣고 본문을 읽으니까 훨씬 이해가 쉬워지죠. 하나님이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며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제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그 언약을 실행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모세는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바로에게로 갔습니다. 내가 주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자기가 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러다가 하나님 원망하고 하나님 탓 돌리고 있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이 직접 일하시겠다고 말씀하셔요. 하나님이 직접 이스라엘 자손을 빼내시겠다고 말씀하셔요. 편팔과 여러 심판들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다시 강조합니다. 주님이 일하셔요. 내가 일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일하셔요. 주님이 준 힘으로 내가 일한다고 제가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주님이 일하셔요. 자꾸 내가 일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만 삐끗하면 상처받고 하나님 탓 돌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출애굽기 6장 2절에서 8절까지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이 있어요. 자, 2절을 보면요, 하나님이 당신의 말씀을 시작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여호와니라. 자, 나는 여호와니라 라고 시작했어요. 자, 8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요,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끝맺으시면서 또 이렇게 말씀하셔요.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나는 여호와라. 나는 여호와다라는 문장으로 시작해서 나는 여호와다라는 문장으로 끝내고 있죠. 여러분, 이 패턴이요, 고대 근동의 왕들이 자신의 백성들에게 법이나 조서를 선포할 때 사용하는 패턴입니다. 먼저 나는 누구누구다, 자신이 왕이라는 걸 밝히고요. 그 다음에 왕으로서 하고 싶은 말들을 쭉 해요. 그 다음에 다시 자신이 누구인지를 강조하며 끝냅니다. 오늘 여호와 하나님도요, 그 구조를 사용하셔요. 똑같은 구조를 사용하셔요. 왜일까요? 왜일까? 이스라엘 자손의 왕은 누구다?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선포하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바로 너희의 왕이다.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려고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지금 선포하는 거예요. 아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다. 내가 너희의 왕이다. 여러분, 왜 모세가 바로 앞에서 주눅 들었습니까? 하나님은 바로를 향해서 바로의 장자를 칠 거라고 선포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모세는 하나님이 우리 칠까봐 두렵습니다. 그러니 보내주세요. 왜 이렇게 주눅 들어서 말했습니까?
자신의 왕인 여호와 하나님이 크게 보이지 않고 바로가 크게 보였기 때문이에요. 바로가 더 크게 보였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담대하게 선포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이 누구인지를 다시 재확인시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입니다. 돈이 우리의 왕이 아니에요. 인간 관계가 우리의 왕이 아니에요. 자식이 우리의 왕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자, 이제 모세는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합니다. 9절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안타깝게도요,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이 자신들의 고통을 살피셨다는 말씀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뭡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요, 그들의 고통스러운 그 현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요. 때문에 여러분, 마음이 힘들 때 그때 여호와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여호와 하나님께 호소할 수 있는 것이 정말 복이에요. 내가 정말 주님을 믿고 있는가 믿지 않는가, 이게 언제 드러나는지 아세요? 막 찬양하고 좋을 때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고통스러울 때, 일이 풀리지 않을 때, 내 마음이 너무너무 힘들 때, 상처 때문에 내 몸이 너무 부서질 듯이 힘들 때, 그때 내가 누구를 찾느냐, 이걸 보면 아는 거예요.
저는요, 우리가 마음의 상함 때문에, 가혹한 상황 때문에 하나님 말씀 거부하고 멀리하는 성도님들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모세처럼 마음 상하고 하나님을 향해 원망스러운 마음이 있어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호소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요, 주님을 찾고 주님을 향해 부르짖고 주님께 호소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위로를 경험하고 주님의 힘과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오늘 누구를 찾고 있습니까? 우리는 마음이 힘들 때, 육체가 고통스러울 때 이상하게 하나님을 멀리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그때 그 마음 뿌리치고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주님께 호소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십니다. 우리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명확히 알고 찾아야 될 분을 찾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호소하며 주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기도할 때요, 주님, 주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세상이 나의 왕이 아닙니다. 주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이 내 편이십니다. 그 주님을 찾고 그 주님께 호소하는 그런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상황 때문에, 고통의 상황 때문에, 가혹한 현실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는 그런 우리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결단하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